네, 안녕하세요, 장별입니다. 네, 오늘은, 네, 오늘은 아마도, 네, 이 골드티비님께서도 있을 텐데, 오늘은, 네, 이 뭐였죠?
안녕하세요, 도우미입니다.
배드워즈라니깐요.
나 네더, 나
배드워즈라니깐요.
저 도우미입니다.
네더월드였어요. 네, 참고로 도우미도 출연할 거라 하는데, 이게 자꾸 출연하고 싶다 하니까 한 번만 해주려고 하는데, 이번에 조작은 도우미가 할 거예요. 저는,
근데 저는 설명이랑 컨트롤 이런 거 도와줄 거예요.
아니요, 이번에 진짜 서- 해야죠.
진짜요? 오케이, 나이스.
네, 진짜. 네, 참고로 저는 그냥 몇 가지 말만 할게요. 직접 조작은 도우미 할게요.
아, 자, 잠깐만요. 이런, 잠깐만요. 아, 네.
네, 자, 시작하죠. 몇, 몇 갈까요?
어,
저거 이 대이 또 가야죠.
네, 이 대이 한 갑시다. 이번에도 한번 침대 지키 한번 해봅시다.
잠깐만, 어, 맞네. 호이, 호이, 호이.
자, 저기 들어가 보죠.
어, 들어왔다.
어, 들어갔네요. 어허, 어, 막 흔들지 마요.
음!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그, 이름이 뭐라고요?
골드.
아, 골드, 고, 아, 골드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네.
저 장별티비 도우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알고 있었어요. 미안한데.
어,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아마 보실 수 있어요.
장별티비에서 많이 봤거든요.
예! 갑니다. 저, 저 은근 잘해요. 오케이.
오, 이거, 이거 뭐지?
잘하면 잘하는 대로 살아!
아이.
나한테 금 다 내놓으세요. 금 저 주세요.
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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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아, 그냥 주신 편 나을 것 같은데.
장난이에요.
예, 쳐야 돼요?
아, 아니요.
안 누르지 마요, 안 누르지 마요, 안 누르지 마요.
아, 순간 자살할 뻔했어요.
자, 이제 갑시다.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야, 야. 양털 내놔, 장, 양털 내놔, 양털 내놔.
이거 한 번만 하고 그냥 끝내요, 그냥.
잠깐만요. 침대가 너무 어설하네.
이거 오래 살아남으면 거의 십삼 분까지 갑니다. 그래서 아마 꺼야 될 거예요, 한 판 하면.
네, 그렇군요. 한 번 하면 끝내야겠군요. 근데,
저희는 아까 두 판을 했거든요.
네, 몇 분 나왔어요?
근데 십육 분이 걸렸단 말이에요. 처음에 진짜 빨리 죽어서.
우리 중반에 좀 많이 버텼는데.
아,
네, 지키고 있군요. 침대만 멀쩡하면 되긴 하지만.
이거 침대가 부서지면 리스폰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침대 뿌라, 처음에 뿌라져도 그냥 안 죽고 싸우면 되는 거.
그렇죠? 그러면서 다 싹쓸이 하면 거의 학살급이죠?
하지만 그게 거의, 거의 제로급이죠. 도움이 여전히 계속 양털 설치하고 계십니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끝냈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이렇게 끝냈고요. 네, 오, 누가 이기나요?
어. 어, 감사, 감사, 감사. 어, 뭐 이렇게.
와, 뭐예요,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더 줘요, 더 줘.
어, 골드티비님, 와, 많이 사셨네요.
더 줘, 더 줘. 더 줘요. 다 먹을 거야. 안 할 거야.
아, 저 양털은 님이 앞으로 나가세요.
네,
저는 그냥 기지나 지키려나요.
네, 한번 공연 얼마, 도우미가 얼마나 하는지 한번 구경해 보셔야죠. 나 참, 세일즈판인데요.
시프트? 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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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레션 지금 되고 있나요?
다,
어, 지금, 한 명 죽었네요. 블루가 죽었어요.
헐.
아, 그, 얘, 레드가 그,
와, 우리 죽었어!
으아!
A를 죽었, 죽었,
와, 우리 다 죽었어!
으아!
날라갔어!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아, 이거 컨트롤이 어려워. 이거 뭐야? 눌러.
네, 지나갈게요.
막 하신다며요.
아니요? 이거 하실 거예요.
잘하신다고 해서, 아까 그, 참, 골드티비님 할 때도 계속, 옆에서 계속 뭐라 뭐라 했는데,
아이씨. 아, 때려, 때려, 때려.
뭐, 장별님 못한다고 하면서 뭐 계속을 했는데.
야,
이분이 더 못하시네. 와, 이거 한 판 하다 진짜 끝나겠는데요? 우리 완전 먼저 죽는 거 아니에요?
저기 일로 와봐요.
와, 근데 우리 좀 남을 것 같네요.
왜요? <laughs>
자, 당연히 아니에요. 저거 올 수 있어요. 저기 올 수 있어요.
다, 다 먹어요. 다 먹으라고요.
당신이 다 먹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유, 다 먹었다.
당신이 공격할 수 없어요? 우리는 방어만 할게요.
아, 아니, 나는 금계란 먹을게. 오케이, 네 개? 네 개? 네 개면 뭐 살, 뭐 살까?
철. 아, 그,
이거 살고, 이거 사자.
많이 사셨군요.
이걸 좀.
가고 있나요?
지금 이게 폭탄이 위험하니까.
가고 있군요. 어.
와, 저 장별님이랑 할 때 첫판에 폭탄, 폭탄한테 당했어요.
알아요.
티엔티한테.
알아요. 어? 근데 위- 이렇게 위에 쌓으면, 위에 쏘면, 어, 뭐야. 티비 됐어, 갑자기. 갑자기 티비 됐어요.
어디로요?
아, 갑자기 아래로 티피 됐어요. 근데 다행히 살았어요.
어이구야.
어디 계세요?
다행이네요. 어? 여긴 어디지?
어디 계세요? 아, 빨리 오세요, 지금!
저요?
위험해요! 지금 누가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빨리 와요.
없는데요?
아니, 아, 지금 가고 있거든요.
미안한데요.
잠시만, 잠시만요.
짬,
자.
짬.
네, 지금 참고로 아까 전에 그 소음은 그냥 아무거나 해주세요. 밖에 뭔 일 생겨서 말하라고 왔어요. 네, 참고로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때려, 때려, 때려 죽여.
잠깐만요.
어, 안 돼, 안 돼, 위험해! 다이아가,
일로와요. 가지마요, 가지마요, 가지마요. 위험해요.
오기만 해, 뭐.
다이아 있어요. 가지마요.
부시는 거예요. 다 부세.
왜 보세요?
어, 오지 말라고.
아, 잠깐 그냥 소금 부시는 거 하죠. 그냥 캐, 그냥 터져요. 그냥 터뜨리고.
티엔티가, 아유, 왜, 왜 열었지? 아짜, 따라라, 따라.
지금 총 두 명 남았어요.
아, 안 돼, 튀어!
두 명 죽였어요. 와, 우리 이거, 이거 좀 오래 갈 것 같기도 한데요. 좀 오래 갈 것 같군요.
지금 우리 팀에 아예 안 오고 있어요, 아무도.
일단, 또 다이아, 저번에처럼 다이아 올지 모르니까 일단 주의하죠.
아니, 아니, 티엔티 아닌가요?
아니요, 첫 번째 티엔티인데 두 번째 다이아 두 놈한테 다 죽었잖아요.
그 다이아가 아니라, 아쿠아.
아, 맞네.
아쿠아. 아, 다이아 풀세트. 다, 다 풀을
오, 다이아 생기기 시작했나봐요.
아니, 원래 생겨요. 몰랐어요?
다이아 어디에 생겨요?
다이아? 저기 에메랄드 있고, 다이아 여기 있네!
어떻게 알아요? 다이아인지 에메랄드인지?
다이, 여기, 여기 다이아 블록 있잖아요. 저기 다이아 블록 위에 떠있고, 저기 에메랄드 블록 위에 떠있고.
저 에메랄드는 아니에요. 저 그냥 다 다이아예요.
아니, 다 다이아 아니에요. 에메랄드예요. 아, 여기 못 올라와. 티피 돼 있어. 왜? 아니, 왜 티피 되지? 아, 맞다. 이거. 아, 이거 제한이 있지?
높이 제한 백이십팔.
어, 높이 제한. 아이, 안 돼, 안 돼.
그냥 거기서 지키고 있어요.
잠깐만요. 점프하고, 아이, 점프하고 설치! 점프하고 설치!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해요.
어.
여기 이렇게 설치, 어, 여기 아래가, 아래가 위험, 잠깐 여기 위험해? 잠깐 여기는 함정을 설치해? 잠깐 이거 모아가지고 함정을 설치할까? 오, 엄청 많어?
오, 나, 오, 금, 금, 오, 금 여섯 개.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럴 때가 아니라
저 이제 다이아 끌러 가야죠. 다이아 데리러 가. 어, 왜 위로 올라?
아. 어.
어, 지금 몇 명 살아있나요?
동태를 삼키는 거죠. 죽었어요, 또? 또 죽었어요?
어쩌라고요? 님도 죽었으면서 님은 아예 떨어져 죽었잖아요.
아, 잠깐만요.
오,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아, 갑자기 제, 아, 진짜, 도움이 진짜 얄미워지네, 와.
걱정 마세요.
아, 나.
저도 그런 경우 많았어요.
아, 짜.
와, 도움이 얄미워진다.
아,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어, 다 먹을 거야, 다 먹을 거야. 여기 생기는 거 다 먹을 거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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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여기를.
다음에 뭐, 다음에 뭐, 살짝 좀 할, 해야 할 수도 있겠네요.
네! 잠깐, 함정이 얼마지? 함, 함정이 얼마였더라?
함정 이제 못 살걸요.
함정이 어디 있더라?
함정 다음 반대쪽입니다.
네.
응?
네, 네.
아, 맞다.
반대쪽.
아, 이거, 금 싹 먹고. 아, 아니요.
우후!
안녕하세요 좀 해주세요. 다이아!
오, 좋아.
저기요, 예, 저기요, 골,
으쌰! 잘 떨어지세요! 장 떨어지시죠?
골드티비님 다이아 있어요?
아,
어.
다이아 얻었어요? 아, 주인, 아,
일로와.
아, 그 옐로우 침대 부술 수 있었는데 못
바로
거짓말 뭐?
부셨어.
아, 자, 잠깐만요! 지금 위험하거든요? 왔어요!
아니요, 저 상, 저 상대는 죽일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몬스터 몇 번 싸, 아, 저 제거하지 마요.
아, 제거해요.
티엔티 오면 어떡하려고.
아, 여기 이렇게 오면 못 와요. 오면 때리면 돼요. 잘못이에요. 어? 여기가.
아, 못 때릴걸요. 이 정도 와라 때릴 수 있어요. 잔머리다 보니.
아, 이거 활 사야 되는데?
아, 하나 안 사세요. 걱정 마세요.
아, 사서 원거리에 죽여야 돼요. 아, 아, 다, 다이아 얻었어요, 다이아?
아니요, 잠깐, 지키고 있어요. 지키고 있어요.
다이아,
죽었어요.
아, 못 얻었다고요!
다이아.
저 자고 얻어가지고 티엔티 할 거예요. 빨리, 빨리, 빨리 가버려.
저희 금 여덟 개인데요? 금 여덟 개라고요.
주세요. 두 번 바로 하고요.
시프트! 짜자잔! 아이, 진짜.
아, 그냥 제가 누를게요.
짜자잔.
제가 그냥 눌렀어요. <laughs>
너무해! 하나 스틸했다, 하나 스틸! 어, 잠깐만요! 살금, 살금.
어, 제가 한 명, 한 명 또 아웃됐어요, 팀.
잠깐만요. 괜찮겠지?
아, 그냥 티엔티만 떨어지면 되겠나요?
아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고하고, 살금, 아니, 살금, 살금. 살금, 살금.
뭐요?
아, 지금 한 분 갔어요.
가자, 먹어, 먹어. 빨리 다이아 먹어. 어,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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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튀어.
아, 지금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누구 올지 몰라요.
빨리 튀어봐, 함정 가, 함정!
한 명 두 개나.
오케이, 오케이, 침대, 침대, 오케이. 오케이! 레드 침대 부셨습니다!
어, 잠깐만. 방금 뭐 박았는데? 뭐? 오!
오!
어, 잠깐만! 아, 이거, 아, 오케이. 형, 저기, 이거 봐봐요. 쉴드.
저 금 일곱 개만 주세요. 그럼 철검 사가지고 쟤네들 죽이면 끝나요, 옐로우.
함정.
응?
네, 그냥 누르면 돼요.
했는데? 응?
어디서요, 함정?
이렇게 안 되는데?
잠깐만, 혹시, 이거, 이거 딱 끌고 와봐요.
굴리?
안전하고요.
님, 님, 저한테 좀 금 좀 주세요.
뭐요?
지금, 잠깐만.
금, 네, 다섯 개만 주세요.
어, 딱 다섯 개 있어요!
주세요. 제발요.
잠깐만요. 뿌릴게요. 따라라라라.
잠깐만, 잠깐만, 말할 거 있어요.
오케이.
잠깐만, 다시 저기, 저기 가서 다이아 얻어야 될 것 같아.
아, 못 얻어요. 너무 많아요.
아니에요.
철골렘이
잠깐만, 저, 잠깐 방금 다이아 칼 봤어요, 다이아 칼. 다이아 칼. 난 돌칼. 이렇게 된 게 다이아 칼이 유리하지. 빨리, 빨리.
다이아칼보다는 그거 사지 그래요.
지금 이거 위험해. 죽을 수도 있어.
어, 야, 야!
아! 나 어디, 어디 또 와, 어디 또 와. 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아, 우리 죽어요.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여기 왔다고요! 왔다고요!
어?
왔다고요! 왔다고요! 침대 부서진다고요! 안 돼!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오케이, 리스폰 됐어.
아야, 옆을 봐, 앞을.
아, 놀러, 안 돼! 야, 이거 투명 뭐야, 투명 뭐야! 안 돼, 투명아! 뭐냐고!
또 하셨어요?
네! 아니, 투명! 아, 투명 써가지고 와서 안 보였어요!
진정하세요.
자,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
도끼를 봤어요.
안 돼.
자, 일단 엔딩하죠. 일단 엔딩하죠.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 엔딩하죠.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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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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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리 어디에요? 저 이거 누구죠?
어, 잠깐만.
로비
네.
오십으로 오세요.
네?
배드워즈.
잠깐만.
오십으로요?
잠깐만.
네.
잠깐만요. 어떻게 오십으로 가죠? 우선 오십으로.
잠깐만. 웅크리기, 웅크리기. 야.